안녕하세요. 저희는 놀이의 재앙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스토리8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많은 모드 중 1대1 매치에 다이너와 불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다이너가 긴장을 한 순간 게임은 시작되었습니다. 상대는 미식축구 불. 그는 업글을 엄청나게 하여 살짝만 스쳐도 100억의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근데 피가 2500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다이너가 고뇌하던 그때 불이 갑자기 부시에서 튀어나와 다이너를 발라버립니다. 첫 번째 경기 1대 0. 그때 콜트로 교체한 일행은 불을 원거리 공격으로 쉽게 이기고 1대1로 만든 다음 다이너가 처리를 하려는 그때, 다이너가 공격을 맞은 그때 또 다시 콜트로 교체가 되었지만 콜트도 공격을 맞게 된 그때, 불이 또 공격을 한 그때 그들의 핵 사실이 밝혀져 그들은 실격 처리되고 콜트 일행은 올라갑니다. 지금의 그들의 리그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것은 나무이지만 돌, 철, 알루미늄, 플래티넘, 다이아, 채광 실버, 채광 골드, 핵 티타늄, 천상계까지의 등급이 있고, 나무이지만 꼭 이번 대회 1등을 해서 돌로 올라갈 것입니다. 천상계까지 올라가면 엄청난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